네, 엄마.
아들 잘 지내? 자취는 할만하고? 엄마 없어도 밥 잘 챙겨 먹고. 반찬 보내준 것도 꼭 데워 먹어. 청소랑 빨래는 미루면 끝도 없으니까 꼭 제때 해야 된다. 바쁘더라도 연락 좀 자주 하고. 엄마는 우리 아들 뭐 하는지 항상 궁금해. 아, 그리고 눈 나빠지니까 공부할 땐 꼭 스탠드 켜고 해.
네. 아들 잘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
그래. 엄마는 늘 우리 아들 믿어. 사랑해, 아들.
일상 속 엄마의 걱정을 덜어주는 존재. 전기.